스마 시바 이고 따이 시바 따이 시바 고 미고 아이 세고 야여시
음, 핑크색하고 딸기 신발.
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
어, 블루컵. 음, 꼭꼭꼭꼭 떼게. 하연아. 우리 하연이 양말은? 우리 하연이 양말 무슨 색? 핑크색 양말. 그 누구 그림 있어?
두 육비마
루피. 루피, 루피 누구야?
무 빼기마 이 야모마
돼지라고? 응, 목마. 올라가 보래. 어, 니 아까는 말 등 위에 올라갔잖아. 키 커졌잖아, 그래가. 그치?
이모마 쇼
목마 맞아. 흔들흔들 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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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흔들흔들 했어. 오, 올라가. 우와, 서봐라, 그러면. 이요, 이요.
뭐요?
그래, 흔들흔들 해. 흔들, 흔들. 오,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쇼 먼저요.
어? 우와. 재밌어? 우와.
아빠 뭐 어디?
니도 그만 그만 만져. 아, 그렇게 두 번째 먹나? 응. 아빠 속
찌찌찌찌찌 아가 두
그래. 아, 아빠 속상하겠다. 니 더러운 손으로 다 묻혀놓고.
손 씻으러 가라, 해나.
엄마 쇼기기
아이고,
잠깐만
어.
어디서 나오는데?
또또또또기 이이이 그 아
어, 토끼지.
하면
토끼 라와
하나 저 볼, 바게트에 어쨌다고?
오
바게트에 넣었다고? 어, 토끼 없어졌네. 토끼 저 안에 들어갔어. 어, 나온다. 어, 나왔다.
야, 아니야.
음, 나왔어요.
도도도도도도 도도도 도도도도도 도, 저, 이, 가자.
또 들어갔어. 어, 저 안에 들어갔어. 토순아, 점프해봐라. 점프해봐, 니. 니도 점프해봐. 그렇게 해. 점프는 그렇게 하는 거야. 펄짝 뛰어야지, 해나.
보자.
응, 펄짝. 어, 뛰봐.
엄마 보자.
응? 니 뛰봐.
도도도도 수가.
토순이 또 숨었어.
저, 어, 어?
어, 나왔어. <laughs> 니도 딸기 먹어. 토순이도 딸기 먹고. 저 이뻐라, 이. 해봐. 자, 이 하고.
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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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아, 응.
아,
아, 우에도. 다시 이.
구구구구구 이조 엄마야.
구피 떨어진다고. 구피, 구피 한 번 해봐. 구구구 구피 아니고 구피 한 번.
구구구구구 이,
구구구 해나 구구구 아니고 구피.
이, 구, 이, 이, 매매, 아, 아, 도도도도도도, 도도, 마마마, 아다.
구피가 떨어진다고.
구구구구, 이, 노, 노, 아자, 오가.
아유, 어야. 해나 구피, 구피 한 번. 구피 한 번.
구, 이,
응, 구피 한 번 말하면 돼. 구구구 구피 아니고 구피.
구구구구, 이, 노, 우, 자, 오.
구구구 구피 아니고 구피.
구, 이, 노, 우, 자, 오.
오, 구피가 누워자고, 누워자고 있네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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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이러고요.
클레르보.
아니, 이거 뭐야?
예워.
이거는?
좋아.
이거는?
샤와.
어. 근데 왜 저거 구피는 꾹꾹꾹꾹 하게? 어, 저 빨간 차에 누가 탔어?
혹시 이도 이어 이그 구 이그 오 다 오 기 기 미 미 기.
우와, 다 알아.
우와, very good. 하인이 다 하네. 구피 침대 무슨 색이야, 하인아?
웨베.
Red bed. Yes, you are right.
따따따따따 오 뭐뭐 아자 그 뭐야?
아니, 이거 누구야?
스 이
이 손 왜 이래?
스 이 뭐뭐뭐뭐뭐뭐 뭐뭐뭐뭐 어자
뭐 묻었다고? 흙 묻었네. 그치? 어? 손 씻었어. 이봐, 손 봐. 깨끗해졌잖아. 어, 이건 누구야?
따오
뭐 하고 있어?
이 이야누 오 따따따따따 오 누누 우 다오 구까 구이 따따따 주 귀다주 마더
누구 자고 있어? 어, 타조, 타조 귀?
다초리 까이
가위로 타조 만들었어. 이거는, 이거는 누군데?
시 이도 이
뭐 하고 있어?
수 이
뭐, 뭐, 이거 뭐 타고 있어?
비기기다오
비행기 타고 있어. 어, 이거는? 이거 누구지?
꾸꾸꾸 이 마다 마야
어, 맞아. 구피 말 타고 있네. 와, 미키 뭐 했어?
미키 뭐에 비비비비
물고기 잡았어. 낚시했네.
나치에서.
어, 낚시했어요.